문화공감 나비라는 프로그램 진행하러 격주로 계속 왔던 적도 있었고 해서 어느 정도 소란의 기반이 전주에 있을 거라고 제가 감히 예상을 하고 왔는데 아무래도 맞는 것 같아요. 그죠? 솔직히 다른 지역하고 좀 상대가 안 되는 것 같은데? 얘한테 물어보겠습니다. 베이스의 서면호!
진짜 앞에 말씀하신 대로 오늘 진짜 뜨거운 것 같아요. 여기가 지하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저기 지금 창문 밖에 환하게 지금 약간 루프탑에서 공연하는 느낌이 들어요. 그런데 지금 여러분 많이 더우시죠? 밖이 더워?
서면호 씨, 현재까지는 다 제가 했던 이야기, 밖이 밝은 거, 많이 더운 거, 분위기가 뜨거운 거, 이제부터 새로운 이야기 나오는 거 기대해도 되겠죠?
네. 하지만 밖이 덥기도 하지만 그만큼 우리 열기가 뜨거우니까.
오!
오늘 아까 태욱 씨 생일도 맞았는데 사실 영배 씨랑 저는 몇 번 이렇게 겨울에 할 때 겹친 적이 있었어요.
맞아.
그래서 몇 번 했는데 태욱이 이렇게 또 공연하면서 생일하는 건 또 처음이어가지고 너무 감격스럽기도 하고 또 태욱이 에너지가 평소보다 좀 더 이렇게 오버페이스 할랑말랑 하는 무드를 저도 그걸 보면서 이제 좀 더 좀 타오르게 끓어오르고 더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 열심히 해보고 여러분들도 끝까지 재밌게 즐겨주세요. 전주는 정말 보통이 아니었어요. 오늘 역대급의 날이 될 것 같습니다. 오늘 잊지 못할 것 같아요. 태욱이 생일도 정말 평생 기억할 것 같아요. 8월 2일.
그렇지. 8 더하기 2는 10. 이렇게 외우면 안 까먹어요.
이게 영배 씨가 12월 8일, 제가 12월 9일, 12월 11일에 영배 씨 결혼했어요.
그렇게 외우면 안 잊어먹어요. 그걸로 멘트 끝인가요?
네, 끝이고요. 끝까지 재밌게 즐겨주세요. 감사합니다.
그 팀 내에 베이스 서면호였습니다. 팀 내에 저한테도 태욱이한테도 오늘도 태욱이가 오버페이스 느낌이 난다, 오버페이스 판독기로 계속 활동을 하고 계신데 혹시 본인은 오늘 오버페이스 할 계획이 없으신지?
네. 제가 오버페이스 하면 어떤 곡 스타트 할 때 약간 어그러질 수도 있어서 좀 괜찮아서.
아, 그래요? 아, 그래도 공연을 위해 바로 잡겠다?
그렇죠.
네.
최대한 그래도 즐기면서 하겠습니다.
근데 무대 위에 있는 사람들은 아무리 이렇게 다짐해도 여러분이 막 뭔가 에너지를 주시면 그걸 지킬 수 없게 되거든요. 한번 그렇게 한번 가볼까요, 한번? 각 도시마다 저희가 다른 노래를 하나씩 준비했습니다.